안녕하세요. 부자목단입니다. 오늘은 6월 19일 부자목단 농장에서 슈퍼 백도라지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. 이거는 뭐냐면은 종묘로 쓸 건데요. 이 한 주에 이거 한 주에 600원씩 받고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여러분, 놀고 있는 땅, 밭이나 논이나 지금은 농사를 안 지면은 안 된다고 하니까 이거 풀가우 전쟁에서도 얘가 이기잖아요. 그러니까 이 도라지를 심어 놓고서 농지원부나 직불제나 신청을 해서 완료하시기 바랍니다. 특히 임야를 가지고 계시는 분들, 저도 이제 임야가 좀 많이 있는데요. 임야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이 슈퍼백도라지, 그러니까 임산물이거든요. 그러니까 영림계획을 세워놓고서 뭘 심어놓지를 않아 가지고 경영체 등록을 못 하시는 분들, 그분들은 이거 갖다 얼른 갖다 심으시면, 심고서 경영체 등록을 신청을 하면은 바로 됩니다. 임야를 가지고 계신 분들한테 지금 이제 그 정부에서 산림청에서 직불제를 주잖아요. 올해부터 직불제가 나갑니다. 6월 30일까지 경영체 등록을 다 마치시는 분들한테는 직불제가 올해부터 나가고요. 또 이제 올해 안 나가고 이제 내년부터는 나가는 거는 그 9월 30일까지, 9월 30일까지 이 영림계획을 심어놓고 세워놓고서 임산물을 심으면은 심고서 경영체 등록을 하면 직불제가 평생 나옵니다. 그 농지원부를 가지고 계시는 농지나 밭이나 논이나 이런 거 가지고 계신 분들하고 이제 똑같거든요. 이렇게 지금 저희가 한번 잘라놨어요. 왜냐면은 종묘로 쓰기 위해서 이 순을 저쪽에 한번 비춰주실래요? 저 큰 거? 저쪽에 저렇게 똑같은 거 3년생인데, 이거를 이제 그 종묘로 쓰기 위해서 저희가 한번 순을 쳐가지고 지금 또 한번 쳐서 이렇게 나왔습니다. 이거를 갖다 이대로 갖다 심으면 이 순이 이렇게 나와 있기 때문에 이 순을 이렇게 예를 들어서 그 순을 이렇게 순을 이거를 예를 들어서 이렇게 똑 잘라갖고 이렇게 잘라갖고 심어도 다시 새 순이 올라옵니다. 얘가 지금 이제 그 경영체 등록을 하려고 그러면 이제 씨를 뿌려갖고 하는 건 너무 늦었잖아요. 그러니까 이거를 갖다 심으셔서 경영체 등록을 하시고 임야 가지고 계신 분들 직불제 받으시기 바랍니다.
한 주에 이거 한 주에 600원을 받고 있고요. 600원입니다. 이렇게 갑니다. 택배로 해서 보내드릴 테니까요. 잘 삽니다. 도라지는 아무렇게나 해도 잘 살고 있고, 여기는 해발 539고지인데 여기서 가는 거는 특히 더 잘 살거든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도라지 구입을 해서 갖다 심어서 임산물로 심어 놓고서 건강도 챙기시고 직불제도 받으시고 승승장구하세요. 임업인 여러분 감사합니다. 주문은요 010-9571-8888 84개입니다. 전화 주시면 보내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